임상화학 국가고시 비단백 질소 부분 통풍의 주요 원인 요산, 즉 uric acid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산입니다. Uric acid. 요산은 생체 내의 핵산의 구성 성분인 퓨린체의 최종 대사산물입니다. 이 purine body는 음식물의 섭취나 체조직의 핵단백질 붕괴에서 얻어지게 됩니다. 간, 근육, 골수에서 요산이 생성되고요. 요산은 erythrocyte나 박테리아에 의해서 파괴가 됩니다. 중요한 부분은 요산은 신장 기능 검사 항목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요산의 대사 과정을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핵단백으로 시작이 되는데요. Nucleoprotein입니다. 그랬을 때 simple protein과 nucleic acid인 핵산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이 핵산은 nucleoside와 바로 인산으로 나눠지게 되며 이 nucleoside는 D-ribose와 D 두 번째의 deoxyribose가 생성되고 또한 바로 여기에서 purine body와 pyrimidine body가 생성이 됩니다. 그랬을 때 이 퓨린체에서 바로 우리가 원하는 uric acid를 생성하게 됩니다. 다음은 요산의 참고치입니다. 성별의 차이가 존재합니다. 이번 시간에 배운 크레아틴과 크레아틴도 성별의 차이가 존재했죠. 그랬을 때 남자는 삼에서 육 밀리그램 per 데시리터, 여자는 이에서 오 밀리그램 per 데시리터입니다. 소변으로 검사했을 때는 이백오십에서 칠백오십 밀리그램 per day가 나오게 됩니다. 임상적 의의로는 바로 증가했을 때 고요산 혈증, 중요하죠. 통풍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다발성 골수종이 나오게 되고요. 저요산 혈증에는 카드뮴이나 납 등의 중금속 중독증, 팬코니 증후군 또한 요산이 감소했을 때 나오는 그러한 질환입니다. 통풍에 대해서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통풍은 소변에서는 이러한 결정체를 나타내고 이런 것들이 관절에 쌓여서 이렇게 퉁퉁 붓는 엄청 통증이 강한 질환인데요. 이것 같은 경우에는 요산, 즉 uric acid가 과도하게 쌓인 경우를 말합니다. 임상적 의의로는 과요산증일 때 이러한 통풍을 일으키고 대표적이죠. 또한 퓨린이라는 핵 단백질에 의해서 요로로 배설되게 됩니다. 뭐 신장 기능이 안 좋아서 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퓨린이라는 핵단백질에 의해서 생기는 질환입니다. 또한 어떠한 이유로 배설되지 못하고 관절에 가장 먼저 쌓이는 질환입니다. 이 어떠한 이유는 바로 술이나 고기 같은 이렇게 퓨린이 많은 음식을 과다 섭취했을 때 이러한 질환이 나온다고 합니다. 특징적으로 날카로운 요산의 결정체를 볼 수 있고 사춘기, 젊은 남성에서 오는 것이 보통입니다.
여성의 경우에는 폐경기 이후에 많이 찾아온다고 하고 남성이 여성보다 높은 것이 특징입니다. 전에도 말씀드렸다듯이 관절 쪽에 이렇게 부어오르는 현상, 이런 걸로 관절 질환으로 생각을 하게 되지만 이것은 만성인 대사성 질환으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요산을 검사할 때 측정 시 주의사항입니다. 이것은 혈청은 실온에서 삼 일, 사 도에서 냉장고에서는 일주일간 안정됩니다. 요는 동결보존을 해도 얼려도 일주일이 한계입니다. 또한 요중에는 요산이 석출이 쉬웁니다. 그래서 침전이 생성되면 육십 도에서 용해 후에 측정을 합니다. 또한 용혈에 의한 영향은 없으며 환원성 물질에 의한 오차를 주의해야 됩니다. 환원성 물질로는 ergothioneine, glutathione, ascorbic acid, glucose, 뭐 사이로신, 트립토판, 시스틴 등이 있습니다. 요산의 측정법은 환원법과 효소법이 있습니다. 먼저 환원법입니다. 환원법의 종류로는 헨리법과 브라운법이 있는데 어떤 차이가 있는지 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환원법은 요산의 특이성 검사가 아닙니다. 환원성 물질이 검체 중 있을 경우에는 정오차를 발생합니다. 전에 봤던 뭐 ergothioneine이나 뭐 glucose 이런 것들이죠. 그리고 인텅스텐산 피티에이를 tungsten blue로 환원시키는 요산의 능력을 이용하는 검사로서 항응고제, sodium oxalate나 뭐 potassium oxalate는 피티에이와 반응을 할 때 혼탁이 됨으로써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요산은 산성 용액이나 알칼리 용액에서 쉽게 산화하는 성질로서 산성 용액은 알로산과 유레아로 산화되고 알칼리 용액 같은 경우에는 알란토인과 씨오투, 즉 이산화탄소로 산화되게 됩니다. 환원법으로서 먼저 헨리법입니다. 헨리법의 원리는 요산과 phosphotungstic acid 피티에이와 십 퍼센트의 sodium carbonate가 결합이 됩니다. 그랬을 때 이 알칼리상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 알란토인과 이산화탄소가 발생됩니다. 또한 tungsten blue를 통해서 이러한 결과색 blue색이 나오게 되는 검사입니다. 그랬을 때 시약으로는 폴리누법을 사용하게 되고 그래서 uric acid를 추출하게 됩니다. 정색 시약인 이 피티에이, sodium carbonate라는 것도 이제 시약 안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것의 기능에는 이제 알칼리를 유지하는 그러한 기능을 하고 또한 정색을 더 증진할 수 있는 그러한 증진제, 이 정색액의 혼탁 방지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결과색으로는 blue, 흡광도는 칠백오십 나노미터입니다. 다음 측정법, 브라운법입니다.
브라운법 또한 전에 헨리법과 비슷한데요. 이 추출된 요산과 phosphotungstic acid와 여기서 다르게 되는데요. 이것은 바로 sodium cyanide입니다. 그랬을 때 allantoin과 씨오투가 발생되고 또한 tungsten blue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시약으로는 폴리누법을 사용합니다. 피티에이라는 정색 시약과 엔에이씨엔, sodium cyanide입니다. 이 시약 또한 알칼리 유지 또는 배경의 시약의 역할도 하고 정색 증진제, 정색액의 혼탁 방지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브라운법 같은 경우에는 이 sodium cyanide, 그리고 뭐 헨리법 같은 경우에는 sodium carbonate를 쓴다는 점, 그 부분만 알고 계시면 될 듯합니다. 결과색으로는 똑같이 칠백오십 나노미터의 blue가 나온다. 아시겠죠? Uric acid의 측정법, 효소법입니다. 효소법의 종류에는 비색법과 자외선법을 이용하게 되는데요. 먼저 저희가 볼 내용은 비색법입니다. 비색법은 uricase와 peroxidase를 같이 병행함으로써 측정하는 검사법으로서 요산 측정의 표준 방법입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검사법입니다. 원리로는 uric acid와 오투, 산소와 물을 결합시켜서 이때 uricase라는 특이적 환원 효소를 넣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allantoin과 과산화수소 그리고 이산화탄소가 나오게 됩니다. 그때 과산화수소와 페놀, 포에이에이피 peroxidase가 결합을 하게 돼서 이 적색의 quinone이 형성되는 그러한 원리입니다. 결과입니다. 시약은 uricase라는 그러한 효소, 이게 바로 allantoin으로 분해하는 그러한 효소입니다. 그리고 과산화효소, 이 peroxidase, 이게 산화를 촉매하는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페놀과 포에이에이피, 이것 같은 경우에는 정색 시약으로서 이 오백오십 나노미터의 quinone을 형성합니다. 이 검사법이 가장 많이 사용되는 그러한 검사법으로서 이 uricase 같은 경우에는 특이적으로 요산만 환원시키는 그러한 검사법입니다. 자, 다음은 유브이법입니다. 자외선법은 바로 똑같이 uric acid와 산소, 물을 결합시켜줄 때 효소인 uricase를 반응시켜줍니다. 그때 allantoin과 과산화수소 그리고 씨오투가 방출된다고 말씀드렸고요. 이 검사는 uricase의 반응 전후에 이백구십삼 나노미터에서의 흡광도의 증감을 측정하는 검사입니다. 그리고 uric acid는 이백팔십이에서 이백구십삼 나노미터에서 흡수가 되고 allantoin은 흡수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uric acid의 감소량을 측정하는 검사입니다. 그리고 결과로는 이제 색깔은 무색이며 이백구십삼 나노미터에서의 검사를 하는 측정법입니다. 즉, 자외선법은 uric acid의 감소량을 측정하되 이백구십삼 나노미터의 흡광도의 증감을 측정하는 검사입니다. 요산에 대해서 끝났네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